자, 저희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스프링 시큐리티에 이제 설정을 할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스프링 시큐리티, 그러니까 그냥 security config라고 하는 애를 만드는데, 이거는 옛날 문법이에요. 이제 더 이상 이렇게는 못 써요. 그러니까 스프링이 삼 점 영, 그러니까 이 점 칠 얼마 이후부터는 이런 표현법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 바뀌어 버렸거든요. 그래서 잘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 원래 이 저자 있잖아요. 어, 저자의 사이트가 뭐죠? 저희가 github의 닷컴에 뭐죠? 로드 뭐, 뭐 있잖아요. 몰라요? 로드 샤프인가? 아니네. 아, 뭐지? 잠시만요. 저희, 저희 피피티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저도 하도 오랜만에 와서 여러분 이런 거 하나씩은 등록해 놨어야죠. <laughs> 어, 모르겠는데? 아니, 그럼 그냥 넘어갈게요. 왜냐면 어차피, 어차피 안 되는 거니까. 그냥 저희가 웹사이트에서 그냥 찾아볼게요. 자, 여러분이 이런 데다 그냥 임의로 스프링 부트 시큐리티 라고 한 다음에 빵 누르잖아요. 그럼 스프링 시큐리티가 나오는데, 여러분이 옛날에 예를 들면 뭐 이 점 어쩌고 버전 있죠. 옛날 거. 잘못 눌러서 지금 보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정도인데, 어, 이거보다 이전 거 있잖아요. 이천이십일 년 이런 데이터로 시큐리티를 보잖아요. 시큐리티를 보면 이때는 시큐리티가 어, 시큐리티가 여기 보시면 어, 뭐 이렇게 쓸데없는 게 많죠. 저희는 config가 보고 싶은 건데, 예, 여기 보면 이런 config를 잡는데 config를 잡을 때 어, web config를 잡고, 잠시만요. 필터를 잡, 아, 얘는 또 되게 복잡하게 잡아놨네요. 아, 별로 좋지 못한 예를 골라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옛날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 옛날 게 안 보이네요.
아, 동영상으로 지금 말고 저희가 옛날 거를 아무거나 하나 이천이십 년쯤에 스프링 시큐리티라고 해서 이렇게 보면 이건 진짜 옛날 거거든요. 옛날 거라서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잡잖아요. 그러니까 스프링 시큐리티 config에 여기 web security configure라고 하는 애를 붙여서 여러분이 스프링 시큐리티를 잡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 뒤쪽에 쓰던 이런 문법은 쓰지 않아요. 이거 너무 오래돼서 쓰지 않는 문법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데 오시면 이런 데 오시면 보통은 이렇게 나와요. 스프링 삼 점 영 이상에서 사용하는 스프링 시큐리티 기본 세팅 뭐 이런 게 이게 따로 준비가 됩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얘가 또 스프링 삼 점 영에서 사용하는 여러 방식을 막 알려줘요. 알려주는데 여기 보면 얘가 요런 방식을 써요. 그러니까 저희 보면 스프링 시큐리티 config를 잡는데 얘가 bean으로 올릴 거고요. 저희가 할 일은 이 security에 대한 filter chain을 걸 거예요. filter chain만 걸어주면 되는데 filter chain 걸면서 어, HTTP security로 거는 놈에 대해서 여러분이 여기에 기타 등등 로그인을 할 건지 로그아웃을 할 건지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중에 등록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HTTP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런 것들을 disable 하겠다라고 하는 이 문법 있죠. 이것도 안 돼요, 이제. 삼 점 영 초기 버전도 지금에서는 돌아가지도 않습니다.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건데, 어, 그래서 security 설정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심지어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 이 security가 안 먹어서 버전을 낮춰요. 이 점대로 낮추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럼 다 뚫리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쓰셔야 돼요. 자, 그럼 저희 같이 한 번만 해볼게요. 음, 저희가 이제 뭐 할 거냐면 지금 본 그 방식으로 어, filter chain이라는 애를 하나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간단하게만 만들어 볼게요. 영. 자, 저희는 어디로 갈 거냐면 여기 지금 저희 등록한 거 보면 constant, controller, DTO, entity 뭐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 말고 설정 파일들 가져다 놓으려고 해요. 그래서 샵 찍고요. 오른쪽 버튼 new에 패키지 잡을 거고요. 여기에다가 어, config라고 하는 폴더를 하나 만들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안에다가 저희가 자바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거고요. 이 만들 클래스의 이름은 security config라고 만들 거예요. 어, security config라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을 겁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만들 거예요. 전에는 여기에다가 어떻게 extends 해가지고 설정을 했는데 이제는 요거를 요렇게만 잡아주시고 만들면 돼요. 자, 대신 저희는 얘가 설정 파일로 올릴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annotation으로 configuration이라고 하는 annotation 하나 올릴 거고요. configuration이라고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enable 이라고 하면 다양하게 기능을 넣을 수 있는데 나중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저희가 제이피에이에서 쓰는 뭐 몇 가지 기능들 이런 거 쓸 때 여기 있는 enable 기능 써가지고 이제 할 거거든요. 그래서 가능 그런 기능을 쓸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건데 그 중에 저희는 여기는 웹 security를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 골뱅이 한 다음에 이제 bean이라고 넣으실 거고요. 음, 자, 저희가 할 일은 이제 저희한테 필요한 그 filter chain이라고 하는 애를 이제 하나 걸려고 해요. 그래서 그 동작을 하러 어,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public으로 하실 거고요. 어, public, 그 다음에 저희가 할 일이 security 어, filter chain이라고 하는 얘를 걸 거예요. 어, security filter chain이라는 애를 걸 거고요. 저희는 이름을 filter chain이라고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 여러분이 넣으실 수 있는 다양한 그 그러니까 받아올 수 있는 다양한 정보가 있는데 그 중에 저희는 HTTP security 객체를 하나 받아올 거예요. 그래서 걔 이름을 저희는 에이치티티피라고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하다 보면 아니 뭐 exception은 나중에 처리합시다. 어쨌건 이렇게 해서 저희가 filter chain을 할 건데 여기 보면 어 저의 그 Copilot이 여러 가지 막 보여주는데 이건 나중 문제고요. 자, 얘가 할 일은 어쨌건 이런 security filter chain을 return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할 제일 중요한 일은 이걸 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다가 에이치티티피라고 만들어 놓고요. 점 한 다음에 build를 하면 build 아니 build라고 하는 애를 하면 얘가 기본적으로 뭘 return하냐면 아, 저희가 이 기본적인 이런 체인을 return하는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그냥 저희가 바로 return으로 걸 거예요. 아, 잠시만요.
이렇게 걸면 저희가 원하는 애를 저기다 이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에러가 뜨는 이유를 보면 예외 처리 안 해서 그렇거든요. 만들다 실수할 수 있어서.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얘 예외 처리하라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얘가 내 signature에다가 exception 추가하겠대잖아요. 이거 눌러주시면 예외 처리가 되면 이제 에러가 없어요. 어, 어쨌건 요거 build 하다가 얘가 에러가 뜰 수 있는데 이 build의 return type을 봤더니 build의 return type을 봤더니 음, 어디 갔어요? 뭐, 뭐 이상하게 나오네요. 오! 이렇게 나오네요. 뭐지 이건? 자, 어쨌건 얘가 이런 이런 filter chain으로 얘가 return을 해줍니다. 자, 근데 저희는 이 중간에다가 뭐 할 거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에이치티티피에다가 나중에 하다 보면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할 거냐면 cross origin이라고 하는 cross origin 뭐 이런 문제 뭐 이런 게 막 발생을 해요. 근데 옛날 옛날 삼 점 영 초반만 해도 여기 보면 코스라고 하는 애를 이렇게 걸고요. 여기에다 이렇게 disable 이렇게 걸면 얘가 되거든요. disable을 걸었는데 아까 보셨던 문법이 이건데 지금 이게 안 먹어요. 지금은 이게 안 먹어요. 여러분들 이걸로 검색하시잖아요. 인터넷을 이걸로 검색하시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도 대부분의 책들은 이걸로 지금 하거든요. 이 초반에 여기 보면 이거 해결하는 방법 이러면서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이거 이렇게 하래잖아요. 에이치티티피에 뭐 씨에스알에프 점 disable 뭐 cross origin 뭐 이것도 뭐 나중에 보면 disable 이렇게 하면 되는 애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문법이 안 먹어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잘 골라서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보면 마치 이거 먹는 것처럼 이거에 disable 먹는 걸로 지금 되어 있는데 이게 안 먹는단 말이에요. 저희 이제 최신 거라고 해서 보는 건데 여기 보면 얘 언제 거죠? 이십삼 년 이월 달 거잖아요. 근데 이 문법도 이제 지나간 문법이라는 security에서는. 그래서 잘 보시고 잘 접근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얘를 하는데 저희가 조금 있다가 보면 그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기능을 넣을 거거든요. 근데 저희는 지금은 일단 아무것도 안 넣을 생각이에요. 그냥 이렇게만 해놓고 저희가 일단 접근할 생각입니다. 제일 기본적으로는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여기다 에이치티티피에다가 아, 저희가 로그인 해야 되니까 로그인, 아니, 폼 로그인이라는 애가 있네요. 폼 로그인을 걸 건데 폼 로그인도 옛날에 그냥 폼 로그인 하면 되는데 여기도 뭔가 뭐 잔뜩 넣어야 돼요. 잔뜩 넣어야 돼서 여기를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만들면 에러가 장렬합니다. 옛날에 그냥 되던 거거든요. 근데 여기를 쓰려면, 여기를 쓰려면 custom, customize with default 뭐 이런 거 넣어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에러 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요거는 저희가 나중에 저희가 로그인 페이지 만들잖아요. 저희용 로그인 페이지를 만들면 걔를 여기다 등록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은 없으니까 그냥 요거는 요렇게만 해놓고 갈게요. 자, 저희가 여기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여기다 골뱅이 하시고요. 어, bean이라고 하시고요. 여기 내려오시고 여기에다가 어, public이라고 할 거고, 저희는 이제 앞으로 로그인이나 이런 작업할 때 꼭 암호화를 하셔야 돼요. 암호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암호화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할 거예요. 그래서 public이라고 할 거고요. 저희가 여기 보면 password encode라고 있는데 지금 모양 보시면 이렇게 약간 연두색 모양으로 이렇게 된 애들은 다 인터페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이 인터페이스를 저희가 하나 선언할 거예요. password encoding이라고 만들 거고요. 저희는 password encoder라고 하는 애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password encoder라고 하는 애를 이렇게 하나 준비를 해 놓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 얘가 어쨌건 이런 타입의 값을 리턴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암호화할 수 있는 객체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다 new라고 쓰실 거고요. 그러니까 리턴해야 되니까 return new라고 할 거고요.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애가 여기 지금 추천되고 있어요. 그래서 bcrypt password encoder라고 하는 애를 이용해서 저희는 암호화를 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스프링에서 요거 제일 많이 쓰거든요. 요거 말고도 딴 거 쓰셔도 되는데 요렇게 해서 저희 어, 암호화를 만들기 위한 객체를 하나 준비해 놓을 거예요. bean으로 이렇게 올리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한 동작이 뭐냐면 여기까지 한 동작이 우리 요걸로 치면 여기에 요 config 하고요. 여기에 이렇게 encoder까지 한 그 동작까지 일단 저희가 준비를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저걸 하고 나면 아니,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봐야죠. <laughs> 저희가 얘를 설정을 하고 나면 가능하면 아예 서버 한번 껐다가요. 다시 한번 켜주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켜주시고요.
지금 잘 안 올라왔는데 다시, 다시 올릴게요. 예, 잘 올라왔고요. 저희가 얘를, 얘를 이렇게 한 다음에 저희가 여기서 로그아웃 하고요. 아예 잘못 적었네요. 로그아웃. 로그아웃 했더니 지금 봤더니 이제 어떻게 돼요? 로그아웃 안 먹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이 설정 파일이 들어가면서부터는 얘가 그냥 일반적인 로그아웃을 넣으면 안 먹어요. 로그아웃 넣을 때 이걸로 넣으셔야 돼요. 사실은 요것도 요렇게 한 다음에 에이치티티피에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해요? 어, 로그아웃이라고 하는 애를 걸어야 되는데 옛날에 그냥 로그아웃 이렇게 하면 로그아웃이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로그아웃이 안 걸려요. 얘도 위에처럼 어, customize라고 하는 애에다가 with default라고 하는 애를 걸어야 어, 저희가 지금 뭐예요? 따로 로그아웃 페이지 만들기 전까지는 요게 먹어요. 그래서 이제 요게 요거를 반영하고 나면 저희가 이제 요 페이지에 와서 여기 반영되도록 어쨌건 빨간 까만 점 하나 눌러 놓을 거고요. 저희가 얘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슬래시 로그아웃 이렇게 걸면 어, 안 되네. 안 되네요. 자, 저희가 요것도 걸어 놓을게요. 요 위에 그 폼 로그인도 같이 걸을게요. 원래는 이거 사실은 이런 얘기거든요. 얘를 해서 요런 객체를 만들기 때문에 저희가 요거 지우고요. 여기에 있는 HTTP 지워서 요렇게 만들 수 있어요. 여기다 이제 점 눌러서 요렇게. 그래서 얘가 에이치티티피에 폼 로그인을 할 거고요. 로그아웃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세팅된 에이치티티피를 가지고 build를 할 거란 얘기예요. 요렇게 만드실 수 있어요. 이게 다른 데서 보이던 모습은 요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얘를 갱신을 할 거고요. 아, 근데 이게 지금은 좀 정상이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이게 저희가 진짜 제대로 하려면 얘가 비밀번호가 있는 상태에서 로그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게 지금 정상이 아닌 상태라서 지금은 약간 어설픈 상태로 저희가 좀만 사용을 할게요. 자, 저희가 여기에 이제 로그아웃이라고 걸었더니 얘가 이제 로그아웃을 이제 할 수 있고요. 네, 여기 로그인에다가 저희가 넣은 애를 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분명히 되던 애인데 여기서 자격증명이 깨져요. 이유는 얘가 여기 있는 애가 뭐예요?
비밀번호를 제대로 그 인코딩이 안 된 상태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금 상태는 저희가 디폴트로 풀어놨기 때문에 여기를 요렇게 가지고 그냥 들어가면 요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임시로 그냥 풀어만 놓은 상태예요. 풀어놓은 상태고 로그아웃은 요렇게 해서 어, 걸 수가 있는데 사실 의미가 없죠. 그냥 로그아웃으로 빠지긴 했는데 저희가 이거 제끼고 원래는 안 되던 로그인으로 그냥 들어오게 그냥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임시로 잠깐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저희가 쓰다가 나중에 뭐 만들 거예요? 아이디 패스워드를 제대로 만들고 나면 이제 정말 보안 걸어버릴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는 어, 일반적으로 로그인하는 사람은 들어올 수가 없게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면 이제 많이 온 거고요. 자, 저희는 이제 사용자 만들 거예요. 어, 멤버를 진짜 등록을 해볼 겁니다. 자, 요 단계로 할 거예요. 자.